오빠가 잘 먹는 거 보고 싶대. 4인분 더 먹은 사람 소리 질러. 와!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꽁냥.
꽁냥 꽁냥.
아, 선배님 꽁냥꽁냥 해주셔야죠.
알았어요.
아, 오빠가 같이 해야 돼, 오빠.
알겠습니다.
시작.
꽁냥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 꽁냥. 안녕.
아우, 우리 꽁냥이 여러분들.
냥냥냥냥냥냥.
여기 바로 권재관 씨의 냉삼집입니다.
와우.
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
자, 냉정하게 맛있으면 맛있다, 맛없으면 맛없다.
네. 네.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냉삼, 우선 냉삼 마음에 든다.
냉삼 제주고기입니다.
오빠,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제주고기.
제주고기예요?
예. 돼지고기인데 이거 꽁꽁 얼리는데 이게 영하 40도에서 얼려서 금냉입니다. 금냉.
아, 금냉.
금냉이에요.
금냉 맛있어.
금냉이 중요합니다. 이거.
금냉 중요하거든요.
금냉이 구석에다가 이게 미나리.
아, 미나리를 먹어요.
미나리를 뿌려야 돼. 미나리. 키덜트분들이 많아서
후추를 또 뿌려요?
후추를 뿌려요.
근데 오빠가 이제 오픈을 했다고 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먹고 싶어서 친구들 좀 불러볼까 하는데 괜찮아요?
네.
원래 이런 모임은 바글바글해야 재밌는 거야.
오늘 뭐 드실 거는 내가 계산해야 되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친구들을 네.
부를게요. 들어와! 친구가 이제 냉삼집에 가서 혼자서 12인분을 먹은 적이 있어요.
아 진짜.
네.
어떡하냐.
오빠 냉삼집 혼내주려고.
와, 이거 미나리 구워 먹는 거 진짜 인싸들만 하는 건데.
와.
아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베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올 사람이 또 있습니다.
또요.
선배님, 표정 좀 피세요. 표정 좀.
됐어요. 많이 먹어. 야, 그쪽에 불 켜. 그쪽에 불 켜.
아 그래. 좀 더 숨어있지 그랬어.
<laughs> 오늘 재관이 오빠가 오픈하는 기념으로 사는 거니까 많이 먹어.
그나저나 여기 3인석인데 나 왜 이렇게 외곽에 있어? 야, 자기 왜 이렇게 외곽에 있어? 3인석.
오빠, 내 친구들 너무 귀엽고 깜찍하죠?
그럼 진짜 깜짝.
귀염둥이들 소리 질러.
자, 밥 한 공기 나왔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꽈리고추 나왔고요.
여기 좋아요.
너무 보기 좋다. 잘 먹는 모습이.
이렇게 웃고 있는데.
오빠가 잘 먹는 거 보고 싶대. 4인분 더 먹은 사람 소리 질러.
여러분, 지금 고기를 못 먹고 있습니다. 얘 나랑 같은 테이블인데 왜 등을 돌리고 있는 거야 얘는?
치즈 추가 더 먹을 사람 없죠? 치즈.
저기요, 저도 좀 먹겠습니다. 저기요, 저도 좀 먹을게요. 송희 씨, 송희 씨, 하나만 줘, 하나만.
아, 볶음밥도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아니, 선배 진짜 40으로 말하는 거예요? 여기 너무 싸우는데요, 옆에?
한 입만 줘라. 한 입만 줘라, 우리 신랑.
안 익어서 진짜로.
야, 그리고 좀 익은 것 좀 먹어. 그렇게 날로 먹으면 안 돼.
날로 먹은 다음에 보충제 먹을 사람.
선배님 요새 다이어트 중이십니까?
먹는 것만 봐도 너무 좋네.
그래요? 재관이 오빠가 먹는 것만 봐도 좋답니다. 먹는 모습 보여줄 사람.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먹는 모습.
재관 선배님, 음료수도 먹어도 됩니까?
아니, 다 네 거야.
음료수, 자, 음료수 먹을
그래 그래 다 네 거지 뭐. 다 먹고들 있어. 나 잠깐만 중간 정산 좀 한번 하고 올게.
에 오빠.
여보, 나 고기 먹고 싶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니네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진짜 니네 우리 어.
아니 어쩌다가 저까지 밀렸어. 내가 싸줄게, 싸줄게, 싸줄게.
여기 고기 한 점 있었던 기름밖에 없어.
이거 여기다 이거 넣어서 먹어.
얘네 근데 풀 안 먹어요. 아, 이따 먹을 거야, 먹고.
풀 안 먹고 고기만 먹을 사람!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익었어? 아니야. 어, 익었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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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우, 안 익었어. 안 익었잖아. 못 찍었죠?
잠깐만, 텐션이 좀 떨어졌네.
잠깐만 화장실 갔다 왔는데 잠깐만. 고기를 어디 떨어뜨렸니? 여기 고기 깔고 넣어주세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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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여기.
와, 이거 봐. 오빠 껍데기 엄청 두껍네요. 아, 그쪽부터 여기 굽는 거예요?
뭐야? 아니, 껍데기 나와서 얘기를 해줬어야지. 뭐야?
와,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네.
우와, 대박.
아, 이거 진짜 좋다.
여기 불 켜야 돼.
이걸 누르면 안 튀어.
아, 껍데기 탔잖아. 와!
벌집 껍데기네, 벌집 껍데기.
와!
정육업체랑 협의를 해야지 요 두께를 썰어줘.
껍데기 먹고 껍데기 두꺼워질 사람들 손들어요! 차요! 기쁨아.
껍데기 안 두꺼워지고 싶어요, 저는.
뭐가?
저는 아니에요, 이제.
아, 그래요?
기쁨아.
뭔가 좀 부족하지 않니?
네. 그죠, 선배님.
껍데기 먹었으니까 볶음밥 먹을 사람 손! 네, 사장님 볶음밥 두 개 두 개 주세요.
너무 배부른데? 그냥 안 불러?
네, 배 안 부른 사람 손 들어! 볶음밥 먹을 사람 손 들어!
꽁트야?
냠냠냠냠냠 너의 기억을 다 먹어버릴 거야.